와, 감블러님이랑 우와, 오버워치라니.
우와, 오버워치라니.
우와.
뭐하죠 근데 저희?
하고 싶은 거요? 뭐 1대1은 아닌 것 같아요. 아, 그냥 1대1 하고 싶으면 하세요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잠깐.
세계로 들어가시오.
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요. 대가를 치.
아이, 궁 쓰는 게 어딨음.
너는 썼잖아. 잠깐만.
넌 뒤졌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석양이 진다.
야! <laughs> 넌 뒤졌다.
석양이 진다. 아,
함께 우리
석양이 벌써 쓰면 어떡해, 바보야. <laughs>
그런 거구나.
석양이 진다.
정의의 이름.
석양이 진다.
이 새끼가.
<laughs>
<laughs> 잠깐, 뭐야, 잠깐만. 뭐야, 잠깐만, 뭐야, 잠깐.
빨리 더러워 혓바닥 치워. <laughs>
어?
뭐든 해봐!
밥 어디 감.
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. 저에게 집결하세요! 방벽이 깨졌어요.
아, 잠깐, 아!
내 세계 어때?
아, 잠깐.
아, 살려줘! 잠깐, 잠깐, 때리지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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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지 마!
방병 내려. 어디 갈라고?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말라고,
이리 와. 일로 와. 나 체력 찬다.
하지 말라고.
무리하면 체력 차. 나.
하지 마, 하지 마, 아파. 하지 마, 아파. 하지 마, 하지 마.
에.
신념을 멈추지 마. 시간 다랑 미쳤다.
진정한 자아.
빡빡이는 어딜 이길라고. <laughs> 야.
어디, 어디, 어디 이 새끼야.
야. 아!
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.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.
안 돼, 생겼어요.
저에게 집결하세요! 제 뒤를 따르세요.
안 가죠?
<laughs> 미친놈.
심리전 승리.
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.
살려줘?
변환 완료. Apagando las luces.
뭐야 이거 왜 안 뚫려 방벽?
안 닿았죠? 안 닿은 거죠?
살려줘? 아? 아 어떻게 이기라고 이거.
아!
한 방이면 충분.
아 반칙이지 이거.
冻住，不许走。
갈 수 있을 것 같아. 갈 수 있을 것 같아.
아! <laughs> 잠깐만.
꿈에는 명예가 따르. 명예에는
영웅님, 일어나세요.
안 돼, 맞아. 좀 안 그러면 내가 너무
내는 뭐? 뭐든 해봐!
<laughs> 밥 존나 쓸모없네.
죽어.
아싸 승리. 요?
이걸 어떻게 이겨? 아, 잠깐만요. 이빨 잠깐만. 아 해보실래요? 이거 뭔가 보이시는 것 같은데? 슬슬 재미없어지는 듯? 인정?
인정. 와리오 웨어 마이크.
미니게임이네. 먼저?
아!
내가 있지 않는다. 상상력이야말로.
<laughs> 존나 귀엽다 이거.
나! 뭐야 저거 감정 표현인가?
<laughs> 너 왜
내가 써든 도끼 칼전 쌉 장인이었다고.
이렇게 잘하냐고.
인격 동기화.
총 쏘는 걸로는 안 값쳐야지. <laughs>
이것도 너프의 도시.
<laughs>
석양이 친다.
Easy. AI의 심리도 간파해버리는. 저 읽고 있었는데.
<laughs> 똑똑하셔야죠. 책 자주 읽으세요. 아시겠죠?
오케이.
네.
아, 이거.
아이씨. <laughs> 점프하면 이긴 거였는데. 아. 야 이거 뒤에서 나도 나.
뒤에서도 나온다. 뒤에서도. <laughs> 불안해. 아, 나 죽었어. <laughs>
내가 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.
어떻게 피함?
이지. 밥에 힐러 한. 아,
왼쪽도 힐러거든요.
아, 맞네. 아.
<laughs> 좀 맞아주지. <laughs> 이게 어깨빵이란 거다.
뭐야, 안 돼! 어려워졌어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<laughs> 못 맞추겠어. <laughs> 야, 밟아, 밟아봐. <laughs> 아니, 3인칭이라서. <laughs>
아, 이거 red light green light 안 해보셨나? 오징어 게임 안 보셨어요?
그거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죠.
재밌더라. 펑. <laughs>
내 말도.
폭발 조심하세요.
피지컬적인 거 주지 마세요.
인격 동기화 100%.
오, 마인크래프트다. 붕아, 나 마인크래프트 잘해갖고 이거 잘해. 괜찮아?
나 오버워치 잘해갖고 이거 잘해.
아, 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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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<laughs>
야. <laughs> 너 아까부터 솔저한테 왜 그러냐고.
솔저 힐이 달달해. 아!
<laughs> 아, 내가 왜 졌어? <laughs> 아, 예.
이제 준비할까 슬슬? 8시인데? 뭐 이거 사람들이랑 다 같이 하면 재밌겠다.
아, 이걸 치네.
이걸 누가 다 같이 해 이걸.
리얼 리얼.